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7일 목요일 영상새벽기도회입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이 가이사랴를 떠나서 로마로 가는 그 행로의 첫 부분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내용이 매우 복잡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목양실에서 이런저런 좀 사용할 수 있는 자료들 이런 것들을 함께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려고 오늘도 좀 제가 교회 목양실에 앉아서 이 말씀을, 본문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1절로 20절 말씀이고요. 폭풍 한가운데라는 제목을 제가 붙여보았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 말씀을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27장 1절로 20절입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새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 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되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clears throat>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뵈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뵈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희망마저 없어졌더라. 아멘. 여러분, 제가 될 수 있으면 말씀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전체적인 그 교훈을 중심으로 말씀을 하곤 하는데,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한 구절 한 구절 이야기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도무지 알 수 없는 말씀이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좀 될 수 있는 대로 좀 빨리, 그러나 좀 쭉 흐름을 설명하여서 가려고 합니다. 1절에는 보면 이달리아로 가기로 했다. 그러니까 로마로 간다는 이야기죠. 그렇게 해서 다른 죄수들 몇 사람을 함께 맡아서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아구스도대라고 하면 좀 아마도 아구스도대 그러면 거기는 천부장이 아마 지휘를 할 것입니다. 할 것인데 그 중에서 아구스도대의 백부장은 좀 더 작은 부대, 그러니까 아구스도대의 한 백부장인 율리오라는 사람에게 바울과 함께 다른 죄수들을 맡겼다는 말씀이고요. 2절을 보면 이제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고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 아드라뭇데노는 좀 아시아에서 저 북쪽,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유럽으로 처음 건너가던 그 빌립보가 가까운, 빌립보가 좀 건너다 보이는 고바다보다는 약간 남쪽인 그 아드라뭇데노라는 항구가 있는데 아마 그쪽으로 향하여서 가는 배를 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아드라뭇데노까지 가는 건 아니더라도 그 배를 타고 가다가 아시아에서 적당한 지점에서 다시 배를 이제 갈아탈 생각을 원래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아드라뭇데노 그러니까 아시아, 지금의 터키 땅에 저 북쪽으로 가는 배를 타고, 그러나 바울 사도를 태운 그 배는 말하자면 가이사랴를 떠나가지고 거기서 좀 북쪽, 이스라엘의 좀 북쪽에 있는 시돈을 거쳐서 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2절에 보면, 근데 그렇게 갈 때에 우리가 올랐다고 하는 거 보면 다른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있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그 가운데 아리스다고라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 시돈에 배를 댔다는 말이 나오고 백부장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서 친구들을 만나게 하였다. 그러니까 시돈에서 어떤 그리스도인들을 만날 수 있도록 허락을 해 주었고요. 4절에 가보면 다시 배를 타고 가는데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갔다 그러는데, 이제 말하자면 구브로라는 것은 <coughs> 터키 땅 남쪽에 있는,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지도를 보내드렸습니다만 아시아라 기록된 그 터키 땅의 남쪽 그리고 조금 동쪽으로 이렇게 구브로가 있지 않습니까? 그 구브로의 북쪽에 있는 아시아 땅이 말하자면 길리기아, 밤빌리아 땅입니다. 맞바람을 피해서 구브로 해안을 의지해서, 그러니까 구브로 해안을 의지했다는 것은 대략 구브로의 이제 해안이라고 할 수 있는 그곳을 지나면서 항해를 했고, 그랬을 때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넜다고 했고, 그러니까 길리기아, 밤빌리아, 그 다음에 이제 루기아, 이렇게 계속 서쪽으로 가는 것이죠. 아시아 땅을 했을 때 길리기아, 밤빌리아, 루기아를 지나서 이제 루기아에 있는 무라성에 도달을 했고요. 무라가 그 5절에 나옵니다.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렀다고 했고, 거기서 백부장이 이탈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났다고 하지 않습니까? 알렉산드리아는 그 아시아의 남쪽 건너편, 그러니까 아프리카의 북쪽에 있는 그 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알렉산드리아에서 떠난 배가 그 무라에 왔던 것 같고, 그 무라에서 알렉산드리아를 지나서 이탈리아로 가려고 하는 배를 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배를 타고 말하자면 이탈리아로 가고 로마로 가려고 하는 것이 백부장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배에 올랐고요. 7절에 배가 더디 갔다. 그 배가 빨리 가야 되는데 그 무라에서 같은 역시 터키 땅인 그 니도 맞은편에 이르렀다고 했는데, 뭐 니도 그 가까운 어디에 이르러서 풍세가 더 이상 허락하지 않아서 이제 살모네라는 것은 아마도 그 이제 그 그리스 남쪽에 있는 그레데 섬에 가까운 한, 혹은 그레데 그 섬의 한 항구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결국 무라, 니도 그렇게 지나서 그레데 섬으로 가게 되는 것이 이들의 항로가 되었습니다.
살모네 앞을 지나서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그러니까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썼다는 것은 이때 주로 이제 나중에 유라굴로도 그렇습니다만 북풍이 문제가 되어서 북쪽에서 바람이 막 불면 그 이탈리아로 가지 못하고 이집트 쪽으로 밀려나지 않겠습니까? 그 자신들이 가야 하는 방향이 북쪽이니까 오히려 남풍을 잘 받아야 갈 수 있는 항로를 지금 가고 있었고요. 그렇게 항해하여서 간신히 연안을 지나서 미항, 라세아 이런 곳으로 갔는데, 이런 곳은 모두 다 그레데 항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9절에 가보면 여러 날이 걸려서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하였다고 하였는데, 이 금식하는 절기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속죄일 시기를 말하는 것이고요. 그때가 되면 말하자면 이제 9월 하순이 되어가는 시기여서, 이때 9월 하순이 되면 이미 이때 그 지중해에서는 배 항해를 별로 많이 하지 않고 11월이 되면 아예 이제 항해하는 항구가, 항해하는 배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된다고 하는데, 9월 하순이 되어도 이미 배를 타고 가기는 매우 위험스러운 시기가 도달하였다는 말이고요. 그래서 10절에 보면 바울 사도가 지금 우리가 이 배가 화물도 많고 그런데 타격을 많이 입게 될 거다라는 이야기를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선주와 선장은 좀 어쨌든 배를 몰고 가야 자신들의 이제 사업을 이루는 것이니까 배를 어떻게든 이끌고 가려고 했고, 그러는데 백부장이 바울을 그 선장 선주보다 더 믿었다고, 아마 그 바울과 그 관계 가운데서 바울이 매우 믿을 만한 사람이고 그가 어떤 예언의 능력도 있고 그렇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제 어쨌든 이제 그런 상황 가운데서 그래도 뭐 좀 항해를 될 수 있는 대로 해서 가려고 한다 하더라도 겨울을 지내기 위해서 더 적절한 곳으로 가야 되겠다. 그러니까 바울의 말을 따라서 더 이상 멀리 안 가더라도 그래도 좀 겨울을 나기가 좀 더 좋은 항구를 찾으려고 했던 것 같고, 그 항구가 그 뵈닉스라는 곳인데, 그레데라는 이제 섬이 동서로 쭉 뻗은 섬인데 그 서쪽 끝쪽에 있는 섬이었고, 그곳이 아마 지내기가 좀 더 낫다고 생각되어서 가게 되었는데요. 이제 그러니까 뵈닉스로 가려고 말하자면 떠났는데, 뵈닉스로 가려고 말하자면 이제 그 아까 그 8절에 나오는 미항, 라세아 뭐 요런 데들이 가까운 그런 곳을 이제 항해를 하고 있었고, 좀 더 서쪽으로 가려고 하였는데 서쪽으로 가서 뵈닉스에서 기착을 해서 거기에 이제 도착해 가지고 거기에서 좀 시간을 보내다가 겨울을 보내고 떠나려고 했고요. 13절에 보면 남풍이 순하게 불어서 이제 뜻을 이루는 줄로 알았는데 14절에 가보면 유라굴로라는 북풍, 광풍인데 북풍 광풍이 불어가지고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가운데서 가우다라는 섬은 아마 그 이제 그레데 섬 남쪽 어느 지점에 있는 섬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그 작은 섬 아래를 지나서 겨우 거루를 잡아 올렸다. 이 거루라는 거 거룻배, 뭐 구명선이 될 수도 있고 또 이제 항구와 들락날락 할 때 사용하는 작은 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배를 끌어올려 가지고 배를 이제 그 선체에다가 딱 붙여서 감고 그렇게 가고 있는데 스르디스에 걸릴까 걱정이 됐다라고 이제 17절에 이야기하는데, 스르디스라는 건 모래톱 같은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래톱 같은 데 걸리게 되면 배가 꼼짝을 못하게 되니까요. 그런 것을 이제 걱정을 하면서 가다가 이제 연장을 내렸다는, 17절에 연장을 내렸다는 말은 아마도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고 그러니까 배가 너무 급하게 휩쓸리지 않도록 배를 좀 천천히 움직이도록 하는 이런 닻은 아니고 약간의 그 브레이크 작용을 하는 그런 나무판 같은 것이 아마도 있었을 것이라고 짐작이 되고요. 그런 이제 연장을 내리고 그냥 이제 그 물에 밀려서 가고 있었는데 18절에 보시면 풍랑으로 심히 애를 쓰다가 이제 18절에 보면 짐을 풀어버렸고, 19절에 보면 기구들 여러 가지 이제 뭐 그 밧줄이라든지 쇠사슬이라든지 이런 걸 다 버렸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다 버렸습니다. 다 버리고 그렇게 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밤이 되면 밤에는 그 낮에는 해가 보이고 밤에는 별이 보여야 이제 방향을 잡아서 갈 텐데, 특별히 이제 밤에는 별을 보고, 항해를 하는 사람들은 별을 보고 가지 않았겠습니까? 별을 보고 가고 그랬는데, 그런 것들이 해도 보이지 않고 별도 보이지 않는 가운데 아무런 그 구원의 여망이 없이 그야말로 엄청 말할 수 없는 그 이 바울만 아니라 그 배를 탄 모든 사람들이 뭐 정말 전전긍긍하면서 자신들의 목숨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가운데서 그저 물이 끌고 가는 대로 끌려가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은 그저 뭐 여러 가지 다른 신학적인 상황보다도 그 여러 광풍과 광풍과 바람 그리고 이게 바다의 그 상태 이런 것이 무척 어려운 가운데서 바울 사도가 두루두루 여러 이제 아시아 땅을 거치고, 지금 말하자면 터키 땅을 거치고 다시 그레데 섬을 지나서 물론 이제 아까 섬으로 치면 이제 구브로라는 것도 지내왔죠. 구브로 지나고 아시아 땅 지나서 다시 그레데 섬 주변에 항구를 거쳐서 역시 그레데 섬 뵈닉스에 도달하려고 하였지만은 그조차 제대로 되지 않는 가운데서 바다를 떠돌게 된 그런 상황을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복음 사역이 이제 하나님 말씀을 잘 견지하는 것도 있지만 세상살이라는 것은 복잡하여서 세상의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 그런 것들을 다 겪으면서 가고 있는 바울을 보면서 우리의 그 복음 사역과 삶의 곤고함에 대하여서 너무 어려워하기보다는 때로는 정말 광풍에 몸을 맡기듯 그렇게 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러지 않기를 원하지만 그럴 때는 또 광풍에다가 우리를 맡게 되는 경우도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세풍에 대하여서, 세상의 그 바람에 대하여서 너무 걱정하기보다는 바울 사도가 든든하게 우리의 길을 가도록 하는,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마음 가운데 품으면서 우리들도 어려운 세속의 풍파 가운데서 그러나 백부장이 믿을 만한 그런 모습으로 자신의 길을 가는, 복음의 길을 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세속의 바람을 이기며 주께 의지하고 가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우리를 의지할 만한 그런 든든한 하나의 구원의 배로서 저희들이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여러 가지 형편들을 설명하느라고 좀 설교가 길어졌습니다. 어쨌든 말씀을 이해하는 그런 하나의 나침반 같은 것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각자의 기도로 기도하십시오.